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17장 34절로 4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92면입니다. 구약성경 592페이지 열왕기하 17장 34절로 41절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하 17장 34절로 41절입니다. 구약성경 592페이지입니다. 열왕기하 17장 34절부터 41절에 있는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오늘까지 이전 풍속대로 행하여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주신 야곱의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는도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야곱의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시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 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만 경외하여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드릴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전 풍속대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또 그 아로새긴 우상을 섬기니 그들의 자자손손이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니라. 아멘. 중국 전국시대의 도가의 사상가이자 전설적인 인물로 평가받고 있는 열자에 실린 우화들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던 어느 시장에서 한 도둑이 나타나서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었던 돈을 훔쳐서 달아나는 일이 벌어졌어요. 사람들이 워낙 많이 모여있는 시장에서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대낮에 일어난 사건이라 도둑이 쉽게 잡힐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예상대로 돈을 훔친 도둑이 붙잡혀서 돈 주인에게 끌려왔어요. 주인이 말합니다.
아니, 이처럼 많은 사람들이 다 보고 있는 대낮에 남의 돈을 훔치다니 왜 그랬냐? 이 많은 사람들이 보지 못할 줄 알았느냐? 소리를 지르자 도둑은 한숨을 크게 쉬며 이렇게 대답했어요. 그때 그 순간에는 주위에 그 많은 사람들은 보이지 않고 오직 돈만 보였습니다. 어떤 것에 대한 집착, 지나친 욕정과 무욕, 그런 것들이 우리의 이성과 상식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도록 만든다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비단 물질뿐이 아니죠. 어떤 생각이, 신념이건 사상이건 어떤 사건이건 사람이건 그것에 대한 지나친 집착과 생각이 우리의 삶을 잘못 이끌고 간다는 것을 알려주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명상록에 보면 당신이 외적인 일 때문에 고통을 받는다면 당신을 괴롭히는 것은 그 일이 아니라 그 일에 대한 당신의 견해와 생각이다. 그리고 지금 그 생각을 바꾸는 것은 당신에게 달려있다. 지금 그 생각을 바꾸는 것은 당신에게 달려있다. 저는 물론이고 우리 모두가, 모든 사람들이 모든 일에 대해서 그럴 수 있다면 이 말이 참 옳은 것이겠지만 누구나 다 각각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의 차이가 때론 아주 큰 경우도 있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모든 일을 모두가 전부 다 올바르고 좋은 면으로 바꾸고 받아들이고 소화할 수 있는 인간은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은혜가 필요합니다. 은총이 필요한 것입니다. 잠언 4장 23절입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러나 인간은 죄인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가 아닙니까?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여 감사함으로 사는 자, 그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올바르고 선하게 지키고 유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창조주요 전지전능하시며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에게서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우리와 함께 사셨고 우리의 모든 죄악을 대신 다 짊어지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저 참혹한 죄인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그 구속의 은총으로 우리는 죄의 용서함을 얻게 되었고 죽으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으키신 하나님, 그 부활의 능력, 그 생명으로 우리는 죽음을 지나서 저 영원한 천국 구원을 얻게 되었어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그의 삶을 주님께서 친히 평강과 은혜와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저도 그럴 때가 많이 있어요. 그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에 의해 지켜지지 못해서 힘들게 사는 그런 분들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그 마음은 지옥이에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며 기도하세요. 주님께서 그 마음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은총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저도 그렇고 우리들도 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믿는다면서 잘 알고 있으면서 왜 그렇게 하지 못할까요?
저는 오늘 설교를 이렇게 준비하면서 그 대답이 어쩌면 십계명에 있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시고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십계명의 제1계명이 뭡니까? 출애굽기 20장 3절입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너에게 두지 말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너에게 두지 말라. 그런데 우리가 보는 성경 개역 개정판에 보면 출애굽기 20장 3절에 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너에게 두지 말라라는 말씀에서 나 외에는 앞에 작은 괄호하고 1이라고 숫자가 표시되어 있고 성경 밑에 그 숫자 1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히, 내 앞에 이렇게 돼 있어요. 히브리어로 내 앞에 라는 의미예요. 나 외에는으로 번역된 말의 히브리어는 알파나야인데 이 알파나야라는 히브리어는 나 외에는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지만 내 앞에라고 번역할 수도 있다는 의미입니다. 오히려 히브리어대로 직역하면 얼굴의 히브리어가 파님이고 파나야는 파님, 얼굴에서 파생된 단어니까 내 얼굴에서, 즉 내 면전에서라고 번역하는 것이 더 원어에 가까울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십계명 제1계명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너에게 두지 말라, 개역개정판에서 이렇게 번역하고 있는 것을 너는 내 앞에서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라고 번역해도 괜찮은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하나님 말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것도 괜찮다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만, 하나님께 예배할 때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마음에 두지 않으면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명백히 잘못된 것이라는 걸 성경 곳곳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복잡한 세상에 살아서 그런가요? 그리스도인이라 하면서도 자신들도 모르는 사이에 십계명 제1계명을 너는 나 외에는이 아닌 너는 내 앞에서라고 믿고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는 기도하고 말씀 듣고 찬송하고 예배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아멘 하며 하나님의 말씀만을 듣겠노라, 때로는 믿음의 다짐도 하면서 예배가 끝나고 돌아가서 일상의 삶을 살 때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언제나 세상 소리, 사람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심지어 예수 믿는다면서도 점집도 찾아다니고 아주 사소해 보이는 행동 하나도 미신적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뭐 손 없는 날 이사를 해야 한다. 기왕이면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또 물질을 쫓아서 돈을 쫓아서 자기 생각을 쫓아서 자기 경험을 따라서 사람 따라 자기 상황 따라 그렇게 삶을 선택하느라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너무 많아서 이제는 의식조차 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만 딴 생각 안 하면 되는 거니까 예배 드릴 때 말고 교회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말고 삶 속에서는 얼마든지 딴 생각하며 사는 것, 그것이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 아닙니까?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지를 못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너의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렇게 못합니다. 나의 모든 생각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간구하고 기도하지 못하지 않습니까? 예배에 나와서만 그나마 하나님께 내어놓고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예배하러 하나님 앞에 나오는 시간을 제외한 그 많은 일상의 삶을 살 때 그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요. 그 생각과 그 마음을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켜주시지 못해요. 그러니까 주를 믿는다면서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는 상관없는 자로 세상과 인간 삶에 찌든 마음으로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요, 사실 십계명 제1계명을 너는 나 외에는이 아니고 알파나야를 원어에 가깝게 너는 내 얼굴 앞에서 라고 번역을 해도 그것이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을 다른 세상에서 너가 좋아하는 그 무엇을 선택해서 따르고 섬겨도 좋다는 말이 결코 아닙니다. 왜요? 교회에 나와서 예배할 때만 하나님 앞에 있는 게 아니니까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게 맞는 게 아니니까요. 우리의 모든 순간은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고 누구를 만나고 어떠한 찰나의 순간을 살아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없는 시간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시편 139편 8절로 9절이죠. 내가 하늘로 올라갈지라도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이 말은 내가 하늘로 올라가서 사라져버려도 또 내가 땅속 깊이 내려가서 없어져도 그런 의미예요. 또한 내가 새벽에 날개를 달고 저 바다 끝으로 가서 거기 숨어도 하나님은 거기서 나와 함께 계신다. 도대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지 않은 순간이 단 한순간이라도 있을 것 같습니까? 절대 없어요. 인생의 모든 순간은 다 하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코람데오, 우리는 삶의 모든 순간을 전부 하나님 앞에 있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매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있음을 의식하고 가세요, 서세요, 행동하세요, 선택하세요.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로마서 1장 17절에 나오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교회 생활과 우리의 일상생활이 언제나 당연히 마치 두 개인 것처럼, 교회 생활 예배 때만 하나님 앞에 있는 것처럼 한 시간만 그렇게 살고 일상으로 돌아가서는 오직 세상 앞에 있는 자로서 살았던 우리의 불신앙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약속하신 주의 은혜가 함께 할 수 없었다면 이보다 안타까운 일이 또 불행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보는 성경 열왕기하 17장에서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이에요. 하나님 말고 다른 신들 또 세상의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고 쫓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오늘 성경은 하나님과 다른 그 무엇, 그것이 다른 종교건 신념이건 생각이건 어떤 것이건 물질이건 쾌락이건 사람이건 동시에 섬기지 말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믿고 다른 것도 믿고 좋아하고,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고 오늘 성경 열왕기하 17장 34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성경은 그 옛날 북이스라엘 사마리아에 거주하던 사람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오늘날 예수 믿는다면서도 또 세상에 빠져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동시에 사람들을 쫓아 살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바라보는 그 무언가에 늘 끌려 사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아니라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의 마음을 빼앗기고 그것들을 쫓아서 살지 마라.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구하여 낸 하나님이 아니냐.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경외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켜 순종하라. 하나님의 약속만을 굳게 붙잡아라. 오직 너희 하나님만을 경외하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오늘 성경 열왕기하 17장 35절로 39절에서 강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원전 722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했습니다. 그 후에 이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사마리아 성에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강제로 앗수르로 사로잡아 갔어요. 그리고 그들을 대신해서 고대 근동 지방의 다른 민족들로 하여금 바벨론, 구다와 아와와 하맛과 스발와임에서 살던 사람들을 사마리아로 옮겨서 살게 했어요. 그것이 오늘 성경 열왕기하 17장 23절로 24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이방 민족들이 패망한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에 이주하여 살게 되었던 거예요. 본래 사마리아에 살던 사람들은 앗수르로 끌려가고. 그런데 보세요. 그들은 이방 민족이니까 그들이 강제로 이주되어서 살게 된 사마리아 지역, 글로 오긴 왔는데 본래 그 이스라엘 사마리아 지역에서 믿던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몰라요. 외국에서 왔으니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어떤 건지 잘 몰라요. 그런데 열왕기하 17장 26절에 보면 사마리아로 옮긴 그 이주민들에게 재앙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큰 재앙이 일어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이 앗수르 왕에게 본래 사마리아에서 섬기던 하나님에 대해 우리가 몰라서 제대로 섬기지를 못해서 이런 재앙이 일어난 것 같으니 사마리아에서 활동하다가 앗수르로 잡혀간 제사장을 보내달라고 요청하게 되었고, 앗수르로 잡혀갔었던 제사장이 사마리아로 돌아와서 베델에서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신앙에 대해서 가르쳐 주었어요. 물론 여기에 역사적이고 신학적인 논쟁이 있습니다. 그러나 좌우지간 그렇게 해서 이주민들이, 외국에서 온 이주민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배워서 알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자신들이 살던 나라와 지역에서 믿던 신들도 섬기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마리아로 옮겨오게 된 이방 민족 사람들은 본래 자신들이 섬기던 신들도 섬기고 동시에 이제 사마리아로 왔으니 본래 사마리아 땅에서 믿던 하나님도 경외하기로 했던 거예요. 그래서 자신들이 믿던 신들의 신상을 만들고 산당을 만들고 여전히 그 이방 신들을 섬기며 동시에 하나님도 경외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열왕기하 17장 33절입니다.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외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 그 민족의 풍속대로 자기의 신들도 섬겼더라. 그것은 안 된다. 그것은 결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아니라고 오늘 성경 열왕기하 17장 34절에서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35절로 39절까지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구원하시리라 말씀하지만, 자, 오늘 성경 열왕기하 17장 39절로 40절에 보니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도 믿고 다른 신도 믿고 그렇게 살았어요. 하나님도 믿고 자신들이 여지껏 살아온 것도 버리지 않고 그대로 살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떤 것 같습니까? 우리 역시도 어쩔 때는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는 것 같지만 또 어쩔 때는 세상을 쫓아서 우리가 알고 생각하고 우리에게 익숙한 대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동시에 둘 다 믿고 섬기고 있어요. 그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신 오늘 성경의 말씀을 우리는 무겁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냥 흘려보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믿음이 능력이 없고 우리가 세상과 사람과 환경에 언제나 치이고 끌려 사는 이유는 다 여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나는 예수님을 믿는데, 그러나 동시에 세상과 내 생각과 고집과 자기 지식과 특별히 자기 욕심을 따라서 여전히 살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하나님보다 주의 일, 하나님의 뜻보다 앞설 때가 훨씬 많아요. 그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지 않습니까? 동시는 없어요. 두 주인을 겸하여 섬길 수 없어요. 누가복음 16장 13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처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겸하여 동시에 함께 섬기는 것은 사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다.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는데 그 믿음에 무슨 능력이 있겠습니까?
열왕기상 18장에 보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과 갈멜산에서 대결하는 유명한 장면이 나옵니다. 자, 고대 근동 지방에서는 각 지방마다 신이 있었어요. 따라서 각 지방마다 필요한 신들을 섬기는 것은 너무 당연한 거였어요. 그러나 엘리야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바알과 여호와 중 한 분만 선택하라고 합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에 보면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소리를 지릅니다. 하나님이면 하나님이고 바알이면 바알이지. 언제까지 동시에 둘 사이를 왔다 갔다 머뭇머뭇하고 있느냐 그 말이에요. 여기서 머뭇머뭇하다라는 의미는 여기 기웃 저기 기웃 기회주의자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 머뭇머뭇이라는 말은 언제까지 상식대로 살겠느냐라는 뜻이에요. 잘 들으세요. 그때 당시 상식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상식은 지역마다 신이 있으니 그 필요한 신들을 다 인정하고 함께 섬기는 것이었으니까요. 그 상식은 틀렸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1대 850으로 갈멜산에서 대결해서 엘리야가 이김으로 하나님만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증명했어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1대 850이면 상대가 안 되죠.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선지자들이 훨씬 많고 훨씬 강해요. 그러나 엘리야가 홀로 그들을 이겼어요. 이것은 강함이 이기는 것이 아니고 바름이 이긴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강할 수 있습니다. 강한 사람 많아요. 또 예수 믿지 않고 다른 신들을 섬기는 사람들, 그들의 믿음이 훨씬 강해 보일 때도 많아요. 특별히 이단들 한번 보세요. 얼마나 열정적입니까? 그 믿음이 아주 강합니다. 그러나 승리는 오직 예수님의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믿음의 올바른 대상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만이 바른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만 섬기는 그 믿음만이 오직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걸음을 평강에서 평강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오직 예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며 사세요. 어차피 승리는 그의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를 믿노라 하면서도 여전히 여전히 내 마음과 내 생각은 주님보다 다른 그 무엇에 더 가 있을 때가 많은 우리들입니다. 복잡한 세상에, 힘든 세상에 살다 보니 그렇게 되었습니다. 주여, 회개하오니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안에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만 바라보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하나님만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주를 향해 돌이켜가고자 살아가고자 함으로 그 믿음이 능력 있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그 믿음의 걸음 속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귀한 주의 딸들, 아들들 되게 하시고 주의 복음으로 세상을 구원해 갈 수 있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